자, 오늘 할 공포게임 Wayward Harbor라는 게임인데, 이게 해석하면 변덕스러운 항구? 뭐 이런 뜻이에요. 변덕스러운 항구인데 이제 설명을 드리면 반사를 통해서만 볼 수 있는 보이지 않는 괴물로부터 탈출하십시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거울 같은 걸로 반사를 해서만 보이나봐. 아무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콩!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? 이거 뭐야? 뭐 하는 곳이지? 열어봐. 거울? 어? 엄마의 거울이래. 어? 와! 야, 저 뭔 괴물이야? 시작부터 난리야. 나 나가면 되나? 이렇게 몸으로 밀어야만 열리는구나, 문이. 몸으로 밀어야 되는 문이네. 난 나가자. 나 거울 갖고 있나? 거울 없는데 나 지금? 안 가지고 있는데? 아, 열쇠가 필요하다. 근데 일단 거울이 없는데? 나 거울 없어졌어. 근데 그 꿈이었나? 뭐야 이거? 아, 쇠사슬. 아, 이렇게 앉는 거? 앉는 게 있네? 이거 밑으로 숨어서 이제 귀신한테 조심하라 이건가? 갖고 있다고? 안 가지고 있어. 뭐야? 안 가지고 있는데? 또 가다 보면 언제 가지겠지.
열쇠다. 열쇠. 짜란. 가방? 가방 같은 거 안 열려. 가방 같은 거 없어요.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다고? 생각엔 좀비 게임인 것 같다 뭐 이런 건가? 재밌어 보인다 뭐 이런 건가? 일단 거울 없거든? 어? 아, 반대쪽에서 뭐가 막혀있는 것 같다고 말하는 것 같은데? 아까 그 키 사용하러 가야 돼 그럼. 열쇠, 열쇠. 짜란? 열어봐. 내가 여기서 죽었잖아. 내가 여기서 시작했어. 여기서 거울 들었는데 죽었잖아 나. 열어봐. 열고 다시 또 들어도 되나? 어? 오. 이번엔 안 죽었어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데? 야, 거울로 보는 거 개빡친다. 어떻게, 언제 봐 이걸. 포커스? 아, 확대해서 보는 거라고?
아, 저기 돌아다니고 있네. 어, 뭐야? 아, 걸린 거야? 잠깐만. 어, 아닌가? 어디 갔냐? 일단 밑에 있는 거 확실한 거 같은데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밑에 있으면 안 죽겠지? 저기로 들어가야 되나? 여기 문은 원래 열렸었나? 아, 원래 열렸었구나. 얘 다시 나올 거거든? 얘 다시 나올 거야. 아, 근데 길이 아까 막혀 있었는데 다시 뚫려 있나? 어딨냐? 가도 되나? 어, 열려있네? 길? 여기 아까 막혀 있었던 것 같던데? 아, 거울 숨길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이거구나. 아, 들어, 들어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싸발.
아, 뭐야! 여기 위로 올라오진 않을, 여기 안으로는 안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. 올라오다 마는 것 같은데? 뭐지? 어디 있는 거야? 아! 올라오네? <laughs> 올라오는구나. <laughs> 근데 오히려 개이득 된 것 같은데, 죽어서? 뭐야? 만약에 사프를 한다면? 만약에 사프를 한다면? 소리로 괴물 위치 알아낸다면? 거울은 거들 뿐. 소리로만 파악해서 피하는 거지. 어때? 가능할 것 같은데? 키도 없어? 야, 배터리 다시 충전해야 될 거 아니야, 거기 가서.
어? 일단 어디 있는지 한번 좀 보자. 오, 에반데, 에반데? 갔으면 바로 되졌겠다. 그치? 여기서 바로 뛰어간다면? 설마 두 마리야? 한 마리가 아니었네. 야, 한 마리가 아니었어. 야, 이 새끼 일로 와. 햄밥님 어서와요. 아, 내가 봤을 땐 어디 정도 구간을 이동하면은 얘가 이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 있던 애가 내가 어느 정도 이쪽으로 오잖아? 그럼 다시 얘가 이쪽에 와 있고 다시 내려갈 때쯤 되면 얘가 다시 여기 있고 막 이러는 것 같은데? 좀비라고 하기엔 좀 그냥 괴물이야. 좀비는 아니고 그냥 괴물입니다. 괴물. 이거 다 된 건가? 뽑기만 하면 되는 거야? 아, 뭐야? 이거 손잡이 다시 가져왔어야 됐나? 아, 실화야? 아, 손잡이 다시 가져왔었어야 됐나봐. 아, 일단 이건 여기 와있네. 나 가자. 지금 가도 돼. 손잡이 다시 빼자, 얘 저거.
뭐냐고요? 몰라, 괴물. 나이스. 됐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아, 오케이. 이렇게. 오케이. 좋아. 아니야, 나. 안 돼! 하지만 사플로 피합니다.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소리가 들리거든요. 미쳤나, 이게. 아! 안 돼! 그래도 배터리 얻은 상태로 시작하네? 이게, 뭐야, 체크포인트가 좋습니다. 그냥 가요. 체크포인트가 나쁘지 않네. 그냥 도망가. 근데 나 열쇠는 못 봤는데 열쇠 어디 있냐? 거울로만 보여. 맞아. 야, 열쇠가 없어. 열쇠 어디서 나야 되지? 열쇠 어디 있어? 열쇠? 좀 둘러봐야 되나? 야, 여기까지 오는 게 맞냐? 야, 여기 앞까지 오는 거 억까 아니야? 여기까지 온다고요? 여기 안으로 못 오나 보다 얘. 배는 못 타네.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나 봐.
배 안으로 들어왔는데? 뭐지? 이거 봐. 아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, 우리 괴물. 아! 근데 배는 못 타죠? 가까이 못 와, 더. 그냥 째볼까? 아, 뒤졌어. 죽어도 돼요. 괜찮아요. 이거 뭐라? 일단 배터리랑 얻었는데 이걸 일단 챙겨볼까? 키가 어딨냐는 건데. 난 열쇠 진짜 못 봤거든? 여기? 여기 각이다. 여기 열쇠 각이다. 여기다, 여기. 100% 여기 있다. 짜란. 열쇠 여기 있죠? 짜란. 이제 가면 돼. 짜란. 아! 여기 있다. 여기 밑에 들어가 있으면 안 죽거든요? 지금이야! 지금이야, 달려! 자, 지금이야. 바로 튀어. 뒤도 돌아오지 마. 바로 달려서 보트 키 꽂고 도망갑니다. 지금 다 껴져 있을 거야. 그치? 배터리 꽂아 있고요. 여기다 키 짱 꽂아주고 짜란. 가자. 이지! 깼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이지한 게임 웨이워드 하버는 끝났습니다. 바이.